자, 그러면 각 휴가 코스의 내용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네네.
네네.
첫 번째 코스인 보드게임은 날씨와 관계없이 언제든 튼튼한 하체와 민첩성을 이용해 즐길 수 있는 실내 서핑 보드게임.
어, 재밌겠다.
그럴 줄 알았어.
서핑 보드게임. 두 번째 코스인 주진모 데이트는 동물원인 주에서 진짜 엄마처럼 동물들과 교감하며 휴가 즐기기.
이거 궁금해.
예?
진짜 동물이랑?
어떤 동물이, 어떤 동물이에요?
아, 나는 이렇게, 나는 조그만 동물은 귀엽지만 나 큰 동물은 무서워하거든요.
와, 근데 만족시키기가 쉽지 않을 텐데.
어우, 나 안 될 것 같은데?
걔 무서워하잖아.
왜, 왜, 왜?
안 돼, 안 될 것 같은데?
아니, 왜냐면 우리가 배지를.
알콩달콩 잼은.
자, 세 번째 코스 알콩달콩잼은 땅콩밭에서 알콩달콩 땅콩을 수확해서 그 땅콩 맛있는 잼을 만들어보는 시간을
뭐야, 이건?
어렵겠다.
체험이네.
그렇죠, 좀 고생할 수 있죠.
잼을 만들어요.
그다음 네 번째 코스 충만한 식사는 좀 생소할 수도 있는데 소고기보다 두 배 이상의 단백질 함량이 높고 다양한 영양소를 품고 있어 건강에 좋은 곤충 쿠키와 곤충 피자로 식사하기.
이거, 이거, 종국이.
곤충 쿠키와 곤충 피자로 식사하기.
그거를 먹는다고요?
지우 누나는 무조건 불만족이다. 최악이다, 최악.
그거를 먹는다고요?
아, 난 메뚜기는 좋아하고 많이 먹었거든?
곤충 귀뚜라미, 귀뚜라미.
다섯 번째 코스인 콘서트. 옥수수 콘 밭에 서서 옥수수를 수확해 트레이에 담는 체험입니다.
요거 제일 낫네, 콘서트가.
어?
옥수수 수확 체험.
음, 낫다, 낫다.
그다음에 여섯 번째 코스인 하얀 눈밭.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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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하얀 눈밭은 어, 염전 소금 채취입니다.
아유.
염전 소금 채취입니다.
아유.
야, 이거 피하자, 이거 피하자. 야, 저거 하지 말자. 염전.
염전.
저거 하지 말자. 염전.
아니, 내 진짜.
염전.
야, 정말 저렇게 말장난.
염전 가면 저녁이야. 근데 염전.
이게 만약에 나오면은 유석 씨 최대 만족할 수 있게끔 멤버들을 잘
염전까지
근데 내가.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언제 가?
자, 일곱 번째 코스인 스타와의 데이트는 실내 낚시터에서 랍스타와 데이트를 하시면 됩니다.
아, 이거.
랍스타.
아, 이거.
아.
좋겠다.
이거
야, 저거, 저거,
아,
괜찮겠다.
저거 칠 번 좋다, 칠 번.
나 옛날에 가봤어, 여기.
아, 이거 스타와이 데이터 할걸.
가봤어. 벌칙으로 가봤어.
아, 왜 하얀 눈 봐.
마지막 코스 술래잡기.
이거, 이거.
역시 술래잡기 꽃이 얼음땡이죠. 영하 이십 도 육박한 얼음 창고에서 냉동식품을 나르는 체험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술래잡기 누구지? 아니, 저걸로 만족을 시킬 수가 있나?
아니, 이걸로 우리가 지금 쉬라는 거야, 지금? 나 지금 이렇게 일하면은 나 진짜 이러다 쓰러져.
자기야.
내가 요즘 방송을 얼마나 일을 많이 하는데 또 여기 와서 일을 하라는 거야.
아, 그렇네, 오빠.
아, 일만 해.
아니, 진짜 재석이 오구대 일만 하러 다녀, 내가 지금.
재석이 형 일만 해. 와, 재석이 형 직업이 몇 개야?
야, 거기다 저, 이제 편안한 거 해.
일꾼이야, 일꾼.
깔짝거리고 그런 거 있잖아. 깔짝거리고 그런 거 있잖아.
깔짝거리네.
그냥 그런 거 해.
스튜디오에서 형, 스튜디오.
스튜디오에서 나불대는 거 그거
형, 그렇게 하면 안심 못 사.
왜 못 사?
자, 그러면.